아니 근데 나 데스노트는 봤어. 데스노트는 봤는데 그 작년에 봤어요. 방송 시작하고 나서. 여러분들과 대화가 통해야 할 것 같아서 그 오타쿠 문화 문화 배우기 이런 이런 차원으로다가 넷플릭스에 쳐가지고 봤던 것 같아. 제가 영화를 봤어요. 그 이거 얘 대학생이잖아. 이거 주인공, 응? 이거 주인공 대학생 아니야? 이거 주인공 막 대학생이어가지고 시간표 막 어? 에, 에브리타임 보면서 시간표 시간표 짜가지고 시간표 없는 쉬는 중간에 공강인 때만 사람 죽여가지고 어 이렇게 예, 어, 예상해가지고 야 이 새끼 공강에만 죽이네? 얘는 대학생이야. 이래가지고 대학생인 거 들키고 막 그러지 않았어? 맞잖아. 어? 학식 먹었어. 근데 걔가 수업 들을 때는 사람을 안 죽인다니까. 열공을 했어, 열공을. 어? 거의 학과장 수준이야. 그래가지고 열공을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그냥 쉬는 시간에 아 스트레스 졸라 받아 미친 공부 개 싫어 교수님 왜 이러시는 거야 하면서 그냥 바로 킬. 교수님 공책에 베어 죽는다. 점. 이렇게 해가지고 교수님 아악 하고 죽고. 아 그러잖아. 옆에 남자의 담배 냄새를 폴폴 풍기며 들어왔다. 질식사 뭐 이렇게 해서 칵 죽고 막 아무튼 이런 이렇게 죽인다니까. 그래가지고 주변 사람들이 아 저 담배 냄새 나더니 죽었다. 야호 키라 감사해요. 약간 이, 이랬다니까. 하지만 갑자기 이제 수업 끝나고 아 개킹 받네 이번에 교수님 왜 이럼? 하면서 그냥 바로 교수님 킬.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? 맞지? 그랬다니까? 아니 아무튼 맞지 않아? 약간 그 그 그 뭐지? 그좀 음침하게 생긴 그분이 약간 강동원 씨 닮지 않았어? 아 그 있잖아 머리 길고 계속 막 손가락 뜯어먹고 있는 얘. 아 얘가 L? L? <laughs> 여러분 왜 영어로 써요 다들? 개웃기네 진짜. <laughs> 여러분 왜 영어로 써요? 이것도 이런 법칙이 있는 거야. 영어로 써야만 하는 법칙? 왜 그냥 한국어로 L 하면 안 돼? 데스, 아 얘 외국인이에요. 몰라 그런 건 모르겠고 그 뭐야 그 사과를 졸라 좋아하는 얘가 있었던 거는 기억이 나. 아니 약간 진짜 분위기 개깨 막 뭐 막 장례식장인데 갑자기 사과 내놔! 이래가지고 아 좀 기다려봐 이랬는데 사과 안 내놓으면 니 죽임 이래가지고 아 진짜 사과 농장에서 사과를 맘껏 먹게 해주는 그런 그런 게 있지 않나요? 아무튼 좀 이상한 얘기가 좀 많아. 아무튼 그래서 아 기억났다. 엘씨가 진짜 이름이 아니야. 그래서 다른 L이라고 한 사람이 죽었어. 그래서 이제 그 진짜 엘씨가 마지막에 만났어. 그래서 엘씨랑 뭐 대학생이랑 만났어. 이제 만나가지고 내 이름은 강동원 이러고 삐로로리 이러고 끝났잖아. 아 진짜 이거 맞잖아요.
진짜 그냥 보기만 했구나.
<laughs> 아니 이거 아니 나 제대로 봤어.
노력하게 했네.
근데 계속 막 사과를 원해. 사과를 원하고.